그리고 추가된 부분이 sit-up, V sit-up이죠. V sit-up. V sit-up은 이제 복근 운동 중에서 가장 강력한 상급자 운동에 해당하는 동작이에요. 가장 힘든 상급자 운동으로 볼 수 있는 게 hanging leg raise하고 V sit-up이라는 동작인데, 지금 이제 hanging leg raise는 사실 철봉 같은 데 매달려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V sit-up만 추가가 돼 있는 상태네요. 그죠? V sit-up 바닥에서 할 수 있는 동작이니까. 맥가이버 칼 자세예요. 이거 뭐 jackknife knee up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고 예전에 잡지 같은 거 보면 많이 나왔었던 동작인데, 이 말 그대로 이 V자처럼 상체랑 하체를 동시에 들어 올려서 이렇게 접어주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힘든 고강도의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특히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이 추가된 지금 뭐 제가 몇 개인지 잘 그냥 세지도 않았어요. 한 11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뭐 바벨 벤치 프레스, alternator hammer curl, barbell wrist curl, dumbbell front raise, barbell upright row, dumbbell shrug, barbell shrug, barbell lunge, dumbbell lunge, seated calf raise, barbell hip thrust, hip thrust, V sit-up. 요렇게 체크를 하면은 한 13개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전년도 기준 2019년도에 있었던 동작 중에 이제 빠진 실기 동작이 lying dumbbell leg curl. 덤벨 leg curl 동작을 엎드려서 leg curl 하는 동작을 발 사이에다가 끼우고 해야 되는 동작이 있었죠. 그 동작이 빠졌죠. 없어졌어요. 굉장히 좀 번거로운 동작이에요. 약간 좀 오버스러운 동작이었어요. 사실 시험을 보는 걸로 그걸 하기에는. 어쨌든 그래서 그 동작이 없어진 건 굉장히 잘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언급을 한 추가분의 실기 동작은 13개 정도가 되네요. 그죠? 제가 언급한 동작들 보시면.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강조하고 싶은 거. 아니, 13개가 추가가 됐어요. 그쵸? 아, 근데 어떡하지? 다 바뀌었네? 이거 아니란 말이에요. 기존에 있었던 동작에 13개 정도의 동작이 추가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한 가지 동작은 빠졌다. Lying dumbbell leg curl. 요거는 빠졌다. 근데 어쨌든 요게 추가가 된 건데 다른 거를 다 잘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추가된 이게 뭐냐 도대체, 이거에 관심이 많다는 거예요. 그 전에 이미 나와 있었던 여러 동작들이 있죠. 덤벨 벤치 프레스, dumbbell fly, dumbbell pullover, close grip push-up. 이런 거 정확하게 할 줄 아세요, 여러분들?
할 줄 안다고 생각하는 거를 할 줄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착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니, 기존에 있던 것도 잘 못하는데 뭘 새로운 거를 관심을 갖습니까? 새로운 건 제가 이렇게 업데이트 다 해드리잖아요, 여러분들한테. 그죠? 업데이트 해드리면 그때 따라오시면 돼요. 기존의 거를 먼저 보시라는 거죠. 그냥 초조한 거예요. 내 마음이 급하고 불편한 거란 말이에요. 추가된 동작이 있다. 어떻게, 어떻게. 아니에요, 여러분. 기존에 있던 거 먼저 할 줄 아시고 그 다음에 추가분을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 있는 것도 못하는 상태에서 추가분을 본다고 해갖고 뭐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하나, 저는 여러분들한테 응원을 하고 여러분들을 격려하고 여러분의 시험 합격을 돕는 그런 입장에 있고 당연히 여러분들의 편입니다. 여러분들을 미워서 이런 게 아니라 저는 냉철하게 여러분들을 합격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팩트를 이야기해 드리는 거예요. 제 이야기를 정말 잘 들어보셔야 돼요. 벤치프레스 동작에 대한 설명하실 수 있으십니까? 덤벨 벤치프레스에 대한 동작을 회원한테 지도한다고 생각하고 지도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하실 수 있으십니까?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소리내서 해보세요. 버튼을 눌러서 멈춰놓고 여러분이 입으로 소리내서 말씀을 한번 해보세요. 덤벨 벤치프레스에 대한 설명을 해보셔도 좋고 바벨 벤치프레스에 대한 설명을 하셔도 좋아요. 그냥 제일 기본이니까 그냥 해보시라는 거예요. 소리내서 말씀을 해보세요. 그리고 멈춰 놓으세요. 이제 지금 이 영상을 멈춰 놓으시고 말씀을 해보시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같이 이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벤치프레스는 머리, 등, 엉덩이, 양쪽 발 요렇게 신체 5부위가 지면에 닿고 있는 상태로 supine 포즈, 천장을 보고 눕습니다. 그 상태에서 바벨을 어깨 너비보다 넓게 잡고 힘차게 밀어 올려서 동작을 시작합니다. 가슴 중앙 부위, 흉골 방향으로 천천히 네거티브 수축을 하면서 호흡을 들여 마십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팔꿈치가 너무 바깥으로 가거나 안쪽으로 오지 않도록 유지합니다. 팔은 수직, 직각을 유지합니다. 힘차게 밀어 올리면서 호흡을 내쉽니다. 주동근은 대흉근이고 전면 삼각근과 상완 삼두근은 보조근, 협력근으로서 사용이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설명을 하실 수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모든 동작을. 요번에 지도 방법에 대한 거가 구술에 나오게끔 되어 있죠. 여기 나와 있는 지금 이 세부 기술들에 대한 거를 다 설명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이야기한 느낌의 형태로. 그냥 실시 방법에만 급급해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어느 부위가 운동이 되고 어떤 걸 주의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같이 설명을 해 주셔야 되고, 내가 전문가의 느낌, 트레이너의 느낌으로 전문 용어를 사용하시면서 설명을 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제가 막 그렇게 좀 세게 설명을 드리진 않았지만 그렇게 설명을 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Sternum 방향으로 천천히 negative contraction을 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힘차게 밀면서 concentric contraction을 하고 pectoralis major가 주동근으로서 사용이 됩니다. Anterior deltoid와 triceps brachii가 협력근으로서 사용이 됩니다. 뭐 이런 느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전문 용어를 사용해서 설명을 하실 수 있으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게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Dumbbell fly, dumbbell side lateral raise 이런 거 여러분들이 다 지도 방법에 대한 거 설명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여기 나온 모든 동작을. 그리고 이거 보고 제가 또 이야기를 드리면 Romanian deadlift, stiff leg deadlift, conventional deadlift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하실 수 있으십니까? Romanian deadlift 지도 방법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이거하고 stiff leg deadlift 지도 방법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Stiff leg deadlift하고 Romanian deadlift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해 보세요. Romanian deadlift하고 conventional deadlift하고의 차이점에 대한 설명을 해보세요. 말씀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문제는 얼마든지 여기서 지금 나올 수가 있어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다 대답을 하실 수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벼락치기식으로 그냥 막 훑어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가시면 힘들어요. 제대로 공부하셔야 된다는 말이에요. 이걸 간과하시지 않으셔야 됩니다. 지도 방법에 대한 설명도 할 줄 아셔야 되고 실기 동작도 정말 매끄럽게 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이 동작을 한 3년 이상 운동을 한 사람이다. 지금까지 3년 이상 이 동작을 해온 사람이다라는 느낌이 실기 동작을 할 때 딱 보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동작을 알고 있다고 해서 합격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알고 있는 이 동작을 정확하게 아주 능수능란하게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어야 돼요. 몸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매끄럽게 나와줘야 돼요. 깔끔하게. 근데 엄청나게 긴장되는 그런 상황에 그렇게 깔끔한 자세로다가 동작이 나와질 수 있을까요? 덤벨 front raise 해보세요 했는데 벌벌벌 떨다가 바벨 front raise 하고 막 이럴 텐데, 물론 그래도 불합격이지만, 동작을 다른 걸 해도 불합격이지만, 똑같은 덤벨 front raise를 해보세요 라고 했을 때 덤벨 front raise를 해서도 불합격해요. 매끄럽게 100만 21번의 동작을 해본 사람의 느낌의 동작이 아닌 경우에 불합격하는 거예요. 그냥 흉내내기식으로 동작을 하면 불합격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해보세요. 제 이야기를 듣고, 자, 바닥에 누워보세요. 누워서 supine pose, 천장을 보고 누우신 상태에 크런치 해보세요. 바닥에서 어깨가 들어 올려지는 크런치 자세 한번 해보세요. 천천히 어깨를 바닥에서 들어 올렸다가 천천히 어깨를 바닥 쪽으로 내려가는 거죠. 어깨는 바닥에 닿지 않아요. 닿을 듯 말 듯한 상태에서 다시 들어 올리시는 겁니다. 다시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가시고, 요때 발발발발발발 떨리는 느낌이 있는지 해보세요. 직접 느껴보세요. 덜덜덜덜덜 떨리는 느낌이 있다면 그게 제가 이야기하는 부자연스러운 느낌이에요. 신경계의 반응. 나 이 운동 많이 안 했어요. 저 이 운동 많이 안 해봤어요. 어색해요. 덜덜덜덜덜 떨리는 반응이 감출 수 있을까요? 이 덜덜덜 떨리는 반응은 그냥 눈에 띄는 반응인 거고요. 매끄럽게 정말 자연스럽게 하지 못하고 그냥 동작을 흉내내기식으로 하는 그 동작의 모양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동작을 하시면 불합격하시는 겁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이 의미가 정말 제대로 잘 전달이 되었길 바래요. 몸으로 훈련을 반복 숙달 하셔야 됩니다. 반복 또 반복 하셔야 돼요. 그래서 흉내내기식이 아니라 정말 자연스럽게 매끄럽게 나오셔야 됩니다. 그 동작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그리고 자, 보시면 지금 여기 수많은 동작들이 있습니다. 그쵸? 세부 기술로 여러 가지 동작들이 있어요. 여기에 지금 12개 정도의 실기 동작이 추가됐다. 뭐 13개든 12개든 하여튼 추가가 됐다. 근데 이 많은 동작 중에 여러분들이 실기 동작을 한 두세 개, 세 개, 뭐 요 정도 하시게 될 겁니다. 3개 정도라고 보고, 중요한 건 여기에 있어요. 포즈.
남자는 7가지 바디빌딩 규정 포즈가 있죠. 여성은 4가지 규정 포즈가 있죠. 이 포즈를 어느 누구든지 무조건 한 문제를 받게 돼 있어요. 실기 동작으로 한 문제. 구술에서도 나올 수도 있어요. 실기로는 지난 역사를 보건대 무조건 한 문제는 받습니다. 그러면 포즈는 완전 씹어 먹으셔야 돼요. 이해되시죠? 무조건 이 동작은, 이 포즈는 할 수 있으셔야 돼요. 툭 치면 툭 튀어나올 정도가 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 자세 요렇게 하는 거구나, 포즈 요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알고 있다고 해서 또 흉내내기식으로 어설프리하게 이렇게 잡으면서 했다고 해서 합격하겠지가 아니라는 거를 꼭 기억하시고, 제발. 그리고 이 포즈에 대한 거가 무조건 나온다 그랬죠. 무조건. 그러면 이 동작을 무조건 계속 훈련하셔가지고 능수능란하게 할 수 있게끔 하셔야겠죠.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시라는 겁니다. 만약에 지금 이 실기 동작에서 하나를 해야 된다면, 제일 먼저 해야 된다면 포즈예요. 포즈를 제일 먼저 하셔야죠. 확률을 높이셔야죠. 무조건 나오는 문제니까. 남자 7가지 포즈, 여자 4가지 포즈. 그래도 시험 지나온 역사를 보면 남자한테는 남자 포즈를 시켰고 여자한테는 여자 포즈를 시켰어요. 실기 동작이니까. 근데 이제 구술에서 나오면 남자한테 여자 포즈 지도 방법에 대한 걸 물어보기도 하고 여자한테 남자 포즈 지도 방법에 대한 걸 이야기하기도 해요. 여자 physique 포즈 2번에 대한 지도 방법 설명해 보세요. 말씀하실 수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여자분이던 남자분이던. 자, 남자 규정 포즈 4번에 대한 지도 방법 말해보세요. 말씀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마찬가지로 이 포즈에 대한 걸 먼저 마스터하세요. 마스터. 완벽하게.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실기 동작을 또 보시는 거죠. 몸으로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지도 방법으로도 설명할 수 있으셔야 되고. 이게 아름아름 벼락치기로다가 할 수 있는 시험이 아니에요, 여러분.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